와, 오랜만에 청주 도착! 그리고 쏨싸기.
예! <laughs> 형 환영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캅!
캅! <laughs>
자, 오늘은 토요일을 맞아서 쏨싸기와 함께 이국적인 러시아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아, thanks brother.
어우.
와, 이거 유럽에서만 보던 슈미트 같은 건데.
와.
What is this name? What is this name? 빵.
빵, <laughs> 빵.
Just 빵. Russian.
Лепешка.
Лепёшка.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려워요?
Лепёшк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만두나 먹으러 가자 했는데 눈앞에 보이는 거야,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왔습니다. 아, 사실 지금 여기는 부산이 아니라 이 녀석이 오늘 좀 밴드 공연이 있다 그래서 잠깐 제가 청주에 올라온 상태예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뭐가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샐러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뭐 슈미트 비슷하게 생긴 빵이 나왔네요. 아, 오늘 이 녀석이랑 좀 이색적으로 이 외국 스타일 브런치를 즐겨보기 위해서 라이브를 켰더랬죠. 아, 냄새 맡아봐.
오.
아, 냄새 미쳤다.
오, 괜찮은데요, 이거?
야, 이거 거의 김닭인데?
<laughs> 오.
와, 일단 하나하나씩 먹어볼게요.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요?
몰라, 일단 그냥 먹어보자.
아, 그냥요?
<laughs> 자, 일단은 러시아 빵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맛없죠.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바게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깨가 붙어있어서 엄청 고소한데요?
슈미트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근데 좀 질기긴 한데 요거를 이상한 소스랑 같이 얹어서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향은 굉장히 새콤한 칠리 소스 그런 느낌?
오.
자, 먹어보자. 짠.
네, 짠.
네, 살짝 인도 느낌 있는데? 왜? 향신료 못 먹는구나 너.
네, 어우.
아, 난 좋은데?
아, 그래요? 어우. 저는 코가 막, 어우.
야, 너 나중에 외국 갈 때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너 외국 이러면 못 나가.
<laughs> 우와.
나약한 녀석. 예, 한국 사람들 중에서도 이제 외국 음식 잘 못 먹는 분들이 많아요. 얘가 그런 느낌입니다. 자, 다음으로 먹을 거는 샐러드. 이게 좀 러시아식 샐러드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기름밥이라고 하는 볶음밥, 양고기.
어우.
와, 미쳤다.
예.
자, 그리고 또 이름 모를 빵. 이건 기본으로 나오는 빵 같아요. 아, 조명이 너무 구리다. <laughs> 조명 때문에 다 빨개 보임? 아, 죄송합니다. 이 조명이 좀 포장마차 view야. 그러면 이제 샐러드부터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정육점 view라는데?
<laughs> 정육점이요? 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너무 빨간가? 정육점이야, 정육점. 자, 샐러드. 토마토랑 오이가 들어가 있네요.
<laughs>
아, 코로 파 나왔어. 와, 목젖을 뭔가 강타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괜찮으세요? <laughs>
아, 눈물 나네. 아, 맛있어요. 근데 새콤하니 발사믹 소스를 넣은 듯한 그런 느낌도 나고요.
네.
짭짤해요. 난 이렇게 짠 샐러드는 좀 처음이야.
저도 처음이에요.
아, 근데 맛있어. 나쁘지 않아. 자, 다음 기름밥.
와.
여기 메뉴판 중에 기름밥이라고 있더라고요. 번역이 잘못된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기름밥이라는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해장 제대로 되는데?
네, 어우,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양냄새 난다.
음.
양고기가 안에 같이 볶아져서 나는데 그 양고기의 그 조금 누린내 튀간 냄새가 밥 하나 하나에 배겨 있어요. 나쁘지 않아.
맞아요, 맞아요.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이 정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 고기 얹어서 볶음밥 다시 한입 먹어볼게요. 그 동남아 가시면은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그 하나하나 날아가는 그런 쌀로 볶았어요. 원래 볶음밥은 이런 걸로 해야지.
약간 좀
자, 다음은 양갈비 한번 잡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이게 제일 기대돼. 네, 가격이 이게 10,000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이렇게 싼 가격에 이걸 판다고 좀 놀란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근데 기름이 되게 많다.
네. 와.
근데 비주얼은 진짜 뭐 만화고기 그런 비주얼이에요. 안 그래도 여기 정육점 view인데 잡고 먹으니까 진짜 정육점 같잖아.
<laughs> 네. <laughs>
아, 향만 맡아도 강력한데?
와.
아, 향 올라온다.
걱정되는데요, 저.
아, 이거 좀 힘들다 이거.
<laughs> 네.
한번 먹어볼게요. 와, 부드럽긴 진짜 부드럽다. 뭐 엄청 맛있는데?
어? 누린내.
막상 먹으니까 안 나.
네, 그러니까요.
아, 미쳤다.
괜찮네요?
야, 이거 맛집이잖아 여기.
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어온 거거든요. 미쳤는데 여기? 이 빌라촌에 이게 있는 것도 신기한데 솔직히 얘네 집에서 걷다가 나오다가 만난 그런 식당이에요. 이런 빌라촌에 이게 왜 있어? 와, 개쩐다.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아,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네. 와.
근데 이거 너무 짜가지고 빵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지? 너무 짜지 이거.
아 네. 아우.
빵이랑 먹으라고 이렇게 거대한 빵이 있는 거다. 가보자. 아! 자, 이 빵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음. 빵이랑 먹으니까 엄청 와 잘 맞네요, 궁합이.
아유, 미쳤다.
음.
우리 아직 하나 근데 안 나왔어.
어떤 거요?
군만두. 네, 만두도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와.
솔직히 맛있어.
네, 진짜 맛있어요. 약간 걱정했었거든요. 그 누린내 나면 어떨까.
몇 점 줄 거야? 양갈비에 10점 만점에.
이거요? 10점 만점 중에 한 5 점?
뭐요? 맛있다며?
<laughs> 아, 맛있는데 아직까지는 제 네, 입맛이 아직 못 미쳤습니다.
아, 이 모든 것 중에서 양갈비가 제일 맛있지만 5점이다.
<laughs> 네, 그쵸.
아, 좋네요.
<laughs>
둘이 오늘 어색해 보이네요.
아.
어떻게 된 일이야?
어.
아, 얘가 오늘 처음 라이브 해봐서 그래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처음 라이브라.
먹어 임마.
아 네.
먹어.
저 긴장 네.
그래서 이 라이브 하면서 먹으니까 체할 것 같지?
네. <laughs>
아니 빨리 군만두 와서 우리 꺼야 된다고. 군만두가 안 온다고.
아 네. 맞아요.
군만두.
아.
아, 우리 소스라이 먹다 체해요.
<laughs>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이 레스토랑 풍경도 보여드릴 겸 군만두 독촉하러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자, 여기가 이 러시아 직점의 풍경이고요. 굉장히 빌라집을 개조해가지고 만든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조리대. Hello brother. 아, 그리고 메뉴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양고기 세트 12,000원, 양족 세트 10,000원. 뭐 이렇게 가격이 비싸지는 않아요. 아유, 어디 갔어? 요리사분에게 좀 독촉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러시아어. 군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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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오케이, 군만두, 군만두 컵. 아, 만두, 군만두, 군만두. 뭐라는 거야 이거? We order one food more, but it's don't come. 군만두, 군만두. 아, 군만두. 푸드, 군만두. 오케이. 안 먹어. 아이, 지금 라이브 하는 중이라 제가 사진을 보여주고 싶어도 보여줄 수가 없어요.
아.
아, 군만두, 아, 빨리 왜 안 나와 이거.
<laughs> 그만.
제가 쓰는 영어는 좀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군만두 빌런.
아.
군만두 영어로 뭡니까? 뭐 baked dumpling? 이렇게 말하면 되나?
<laughs> 제가 한번 가서 말하고 올까요?
출동.
네, 없다네요.
아까 있다 그랬잖아. 사장님 나빠요. 아까 있다고 했잖아요.
저기서 군만두를 만테라고 그러더라고요.
많대?
네, 만테. 그래서 그 사진 보여주니까 아, 만테, 만테 그러더라고요.
아, 만두 많대.
네, 네, 그쵸.
아, 어쨌거나 오늘 이 만테는 못 먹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아쉽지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이 남은 음식들 이 녀석이랑 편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Tooth Breaker였습니다. 갑.
캅?
잠시 후. 이게 군만두인가? 아, 이게 군만두네.
와, 이게, 와, 이게 빵 아니에요? 빵? 빵에.
아, 이 군만두였어 이거. 와, 근데 안에 고기가 가득하다.
와, 미쳤다 진짜. 이렇게 생긴 군만두 처음 보네. 여기 양고기 들어가 있네요.
양고기 또 있어?
써 있어요.
아, 이 친구들 양고기 상당히 좋아하네. 와, 근데 고기 진짜 많이 들어있다. 야, 이거 가성비 짱인데?
와. 그러니까 이 정도에 이게 얼마나 거지 이게?
이게 3,000원.
와, 진짜 극가성비. 와. 어떠신가요?
와, 이것만 3개 먹고 싶다.
<laughs> 진짜요?
아, 개맛있는데?
와.
이 만두 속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양고기로 가득 차 있어요. 진짜 찐맛집이다.
그러니까요. 와.
갑자기 군만두를 외쳤던 제 자신이 부끄럽게 느껴지는군요. 푸드! 군만두! 오케이. 안 먹어. 영겁의 시간 후. 형, 이게 무슨 일이야?
브라더.
<laughs> 지렸다. 이게 뭐야 이게? 오랜만에 우리 보컬 형 공연한다고 왔는데 와, 스타일 미쳤네요.
아, 잘 왔어, 잘 왔어.
와, 씨, 뽀뽀하고 싶다. 이따 공연 잘해.
어, 고마워, 고마워.
파이팅.
어.
아, 여러분 어떻게 재밌으신가요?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여러분들 힘을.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